안녕하세요, 북리지입니다. 쓰리디 프린터로 할 수 있는 게 참 많은데요. 그 중에 가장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로 쓰리디 프린터를 업그레이드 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. 한 달여 전 Bambulab 피원피용 고무발을 주문해서 장착도 하고 나눔도 하고 했었는데요. 이 고무발이 고정이 잘 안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프린터를 살짝만 움직여도 고무발이 쉽게 빠지는 문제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시간이 난 김에 고무발을 좀 튼튼하게 고정시킬 수 있도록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 작업을 해보았습니다. 어댑터 만드는 건 치수 측정만 제대로 하면 모델링 난이도는 어렵지 않았습니다. 모델링이 끝나고 출력까지 한 다음에 고무발을 끼워주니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가서 이제는 빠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걸 프린터 하단에 꼽아만 주면 되는 거죠. 진동방지 고무발 구입하신 분들은 영상 코멘트란에 싱기버스와 프린터블즈 사이트의 파일 링크 남기니 가져다 출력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북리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